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담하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책은요. 빠밤, 하늘하늘하죠. 네, 구름 덕후들을 위한 책을 소개해드립니다. 구름 덕후들 뿐만이 아니라 대기와 환경보호와 환경과 오존과 하늘에 있는 것들, 그리고 우주, 별에 관심이 있는 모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책입니다. 네, 구름 관찰자를 위한 그림책이고요. 개핀프레터피니 작가님께서 글을 쓰셨고 윌리엄 그리 작가님께서 그림을 그리셨습니다. 김성호님께서 옮기셨는데요. 영국 아마존 베스트셀러, 왕립화폐 도서상 수상작가, 볼로냐 라가치상 수상작가 이런 식으로 이제 다 상 받은 내역이 나와 있는데 이것보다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게 뭐냐면요. 맨 뒤에 가면 뒷부분부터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짜잔. 네. 보이시나요? 구름 관찰자를 위한 용어집 해서 구름에 대해 나와 있는데 제가 너무 마음에 들었던 게 뭐냐면요. 권적운 이런 식으로 그 전까지는 한문으로 된 구름 이름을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순 한글로 된 구름 이름을 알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센 구름, 높은 층, 높층 구름, 비층 구름, 방사구름, 예, 이거는 한문이긴 하죠. 네, 이런 층센 구름, 새털구름 이런 식으로, 예, 원래는 층센 구름은 층적운, 새털구름은 권운 이렇게 한문으로 표기된 구름 이름을 알 수 있었는데 한글로 표기된 귀여운 구름 이름을 알 수 있고 그리고 이렇게 다양한 구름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다양한 구름들이 소개되어 있는데요. 그림이 너무 귀여워요. 색연필인데 이런 식으로 너무 학습하기도 좋고 배우기도 좋고 그리고 재미있고 흥미로운 그런, 그리고 이 책을 읽고 나서 하늘을 쳐다보잖아요. 구름들이 이 구름은 이 구름이야, 저 구름은 저 구름이야 하는 재미가 있답니다. 물론 저는 그전에도 그러긴 했는데 <laughs> 네, 그런 재미가 있고요. 그리고 직접 이 색연필로 그려진 그림을 보고 나서 이 그림책을 다 읽고 나서 하늘을 본 다음에 내가 오늘 본 구름의 그림을 일기장 같은 데 그려놓으면 너무 재밌을 것 같더라고요. 오늘부터 해보기로 했어요. <laughs> 너무 좋고, 그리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구름이 하늘에 떠 있을 때의 날씨에 대해서도 그림이 잘 표현해주고 있답니다. 이거 이렇게 구름에 어떻게 이 구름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이 구름의 특성 이런 것들도 잘 나와 있고, 이런 식으로 날씨, 이 구름이 펼쳐졌을 때의 그 날씨를 알 수 있고요. 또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알 수 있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무지개가 생성됐을 때 어떤 무지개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도 알 수 있고, 너무 좋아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 다 본 적 있어 싶은 그림들도 있어가지고 너무 친근감 있게 그림을 보고 그 내용도 볼 수 있고, 그리고 이 대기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해요. 대기권에 있는 이 구름이 우주에서 보게 됐을 때 어떻게 보이는지에 대한 관찰도 나와 있어서 이렇게, 그리고 다른 행성들에는 구름이 있을까 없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도 설명을 하고 있고요. 굉장히 흥미롭죠? 그리고 마지막에 이런 내용이 있는데 너무 감명 깊어서 제가 이렇게 적어놓은 마킹을 해놓은 게 있답니다. 있답니다. <laughs> 오늘 계속 답니다. 이런 말투를 쓰게 되는데요. 그림책을 소개하다 보니까 읽어드릴게요. 당신의 구름이 자라서 무엇이 되었든 지금은 사라졌을 거예요. 왜냐하면 대기는 변하니까요. <laughs> 어떤 구름도 영원하지는 않으니까요. 하지만 정말로 죽어서 사라지는 구름은 없어요. 그 속의 물방울이나 얼음 결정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물인 수증기로 다시 변한 것뿐이니까요. 순환한다는 이야기이죠. 그리고 한 가지는 분명해요. 하늘은 항상 변한다는 거죠. 그러니 당신의 구름도 다시 돌아올 거예요. 하지만 다음에는 다른 모습으로 찾아오겠죠. 모든 구름은 세상에 하나밖에 없으니까요. 구름에서 무언가 특별한 것이 보이면 주의를 기울이세요. 놓치지 마세요. 어떤 구름도 완전히 똑같지 않을 테니까요. 그 구름을 찾아낸 유일한 사람이 당신일지도 몰라요. 이거 너무 사람의 인생 같지 않나요, 여러분? 이 구름에 대한 이야기가, 마지막 이야기가. 우리는 너무너무 다르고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죠. 그리고 상황에 따라, 환경에 따라 나는 엄마의 모습이 될 수도 있고, 아내의 모습이 될 수도 있고, 직장인의 모습이 될 수도 있고, 상사의 모습이 될 수도 있고, 부하의 모습이 될 수도 있고, 예술가의 모습이 될 수도 있고, 친구를 만나는 그냥 친구의 모습이 될 수도 있고, 굉장히 다양하죠. 우리의 모습은 굉장히 많이 다양하게 변화하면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하지만 우리는 똑같아요. 우리의 본질은 같아요. 우리는 그대로 있잖아요. 나란 사람은 나잖아요. 담화는 담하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인간, 우리의 모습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성찰하게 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한 가지는 분명해요. 하늘은 항상 변한다는 거죠.
그러니 당신의 구름도 다시 돌아올 거예요. 변하기 때문에 다시 돌아온다는 말. 네, 이 말을 꼭 기억해야겠다 싶었습니다. 네, 여러분도 한번 읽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감성적인 문구들도 굉장히 많고요. 고민해보거나 생각해볼 만한 내용들도 많아요. 네, 단순히 그냥 구름에 대한 안내라기보다는 좀 인생에 대해서 생각해보게 된 책이라고 해야 할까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짧게나마. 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